안녕하세요, 명구입니다. 웨스트햄 원정에서 또다시 다득점 대승을 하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짚어볼 포인트들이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상 선수들부터 보면 화이트와 토미야스는 장기간 아웃될 것으로 보이고 메리노는 무릎 문제, 파티는 근육 문제로 명단 제외가 되었습니다. 파티는 경기장에 있다는 거 보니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금방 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선발 명단이 자주 바뀌고 있습니다. 파티와 메리노의 부상으로 조르지뉴가 선발되었고 또다시 리그에서는 트로사르가 선발되면서 마르티넬리는 리그 두 경기 연속 출장을 안하게 되었습니다. 또 스포르팅전은 선발로 나온 거 보면 맨유전을 대비해서 로테이션 겸 주전자리 경쟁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웨스트햄 감독인 로페테기는 경고 누적으로 관중석에서 무전으로 지시를 내렸습니다. 아르테타도 아직 경고 세 장은 못 받았는데 웨스트햄에 무슨 일이 있었으면 벌써 세 장을 받았는지 궁금해집니다. 스포르팅 원정에 이어 웨스트햄 원정에서도 다섯 골을 득점하며 한 주 동안 삼 연승과 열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네 번째로 전반전 일곱 골을 만들어내면서 시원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그렇고 아스날의 득점에서 고무적인 부분은 다섯 골 모두 득점자가 다르다는 겁니다. 최근 세 경기 동안 여덟 명의 득점자를 배출하며 다양한 득점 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가 예측하기 어려운 공격 패턴을 만들며 팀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첫 골도 평소와는 다른 움직임의 세트피스였습니다. 평소에는 마갈량이스가 피케이 지점 근처에서 far post로 움직이고 나머지 선수들이 far post에서 니어 포스트로 움직이며 수비와 골키퍼를 방해하는 역할을 했다면 이번 득점에선 나머지 선수들의 역할은 비슷하고 마갈량이스는 far post에서 크게 돌아 제일 앞쪽으로 돌아와 공을 잘라먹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다섯 번째 골 피케이를 얻는 장면에서도 마갈량이스가 far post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다가 파비안스키의 펀칭에 맞고 피케이를 얻어냈습니다. 마갈량이스는 하프타임 이후 바로 키비오르와 교체되었는데 여기서 뇌진탕으로 인한 교체 카드를 썼다면 상태를 살펴보기 위해 경기를 내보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르테타는 그냥 교체 카드를 썼다고 합니다. 의식을 잃을 정도는 아니었고 큰 부상은 아니길 바랍니다. 경기가 끝난 후 아르테타는 처음 삼십 분 동안 에너지와 퀄리티가 매우 뛰어났다. 후반전에는 보다 지키면서 템포를 유지하는 전략이었다 라고 하며 매우 만족스러워 보이는 표정을 했습니다. 벌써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 개의 어시스트를 올리며 굉장한 활약을 하고 있는 부카요 사카입니다. 열세 경기 만에 두 자릿수 어시스트를 하며 사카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앙리의 이십 도움, 외질의 십구 도움에 근접하거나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정확하고 빠른 크로스로 첫 골을 어시스트하고 뛰어난 off the ball 움직임과 이타적인 플레이로 두 번째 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사카의 개인 기록도 좋아지고 있지만 팀에 기여하는 모습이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발전하고 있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사카는 팀의 공격에서 슈팅 및 기회 창출에 관여한 비율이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오픈 플레이에서 가장 많은 공격 기회를 만들어냈고 이 중 칠십이 점 이 퍼센트는 슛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당 평균 기대 도움은 리그 최고치를 기록했고 지난 시즌 오픈 플레이에서 이백사십팔 개의 기회를 창출, 리그 내 상위 다섯 명 안에 들었습니다. 사백육십구 번의 일 대일 시도를 통해 구십팔 번의 슈팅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지난 시즌 이후 백칠십구 번의 드리블을 성공했으며 드리블 이후 골로 이어진 횟수는 리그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후 프리미어리그 백이십이 번의 경기 출전으로 타르코우스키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출전을 기록 중입니다. 한 분야에서만 뾰족한 유형의 선수가 아닌 꽉 찬 육각형의 왼발 윙어라는 점은 굉장히 가치가 높은 부분입니다. 칼라피오리는 처음 몇 경기에서 새로운 유형의 선수로 공격 루트를 더욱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 보였지만 갈수록 단점이 더 부각되는 느낌입니다. 수비는 오히려 진첸코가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수비 포지셔닝과 민첩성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센터백 출신이라 측면에서의 수비가 좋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좌측 풀백 경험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별로입니다. 첫 실점 과정에서도 패스가 너무 좋긴 했지만 칼라피오리와 트로사르가 둘 다 비사카를 놓치며 실점했고 우측 위주로 공을 전개하다 보니 장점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십육 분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진첸코와 교체되었습니다. 아르테타는 관리 차원에서 교체해줬다고 하는데 복귀하고 나서 최근 세 경기는 좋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좌측 풀백 자원만 너무 많습니다. 칼라피오리, 진첸코, 티어니, 스켈리, 유사시인 키비오르까지 화이트와 토미야스의 장기간 아웃으로 우측 풀백은 팀버와 파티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관리를 잘 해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면 저번 파리전처럼 칼라피오리를 우측에 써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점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으나 그 외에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분한 볼 배급으로 웨스트햄의 압박을 잘 풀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오른쪽 측면에서 훌륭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몇 차례 좋은 전진 드리블을 보여줬고 사카와의 호흡이 훌륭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마갈량이스의 활약에 가려졌지만 높은 압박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패스를 연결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프사이드 실점 과정에서 센스 있는 움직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반 초반 코너킥 상황에서 헤더로 득점을 성공하며 경기를 리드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피케이를 유도하기도 했으나 후반 시작과 함께 부상으로 교체되었습니다. 비사카의 골 상황에서 위치 선정이 아쉬웠지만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조르지뉴와의 조합 플레이를 통해 중원의 힘을 보탰습니다.
부상으로 결장한 파티를 대신해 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경기 내내 빠르고 정확한 패스로 플레이를 조율했고 수비 상황에서 인상적인 장면이 많았습니다. 활발히 움직이며 중요한 장면마다 관여했습니다. 웨스트햄의 두 번째 골, 프리킥을 유도당한 것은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공격의 중심 역할을 하며 상대 수비를 계속해서 흔들었습니다. 두 개의 어시스트와 한 골, 그리고 페널티 유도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웨스트햄 수비를 끊임없이 괴롭히며 경기 내내 훌륭한 활약을 보였습니다. 눈에 띄진 않았지만 묵묵히 제 할 일을 했습니다. 네 번째 득점 상황에서 침착한 마무리를 보여줬습니다. 부진을 딛고 폼을 되찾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베르츠의 골을 어시스트한 패스는 굉장히 센스 있었습니다. 그러나 비사카의 골 장면에서는 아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후반전에 교체 투입되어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활발히 경기에 관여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 수비에서도 제 몫을 다했습니다. 경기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고 공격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프리킥 시도는 아쉬웠지만 공격에 활력을 더했습니다. 출전 시간이 짧아 점수를 주진 않았지만 포지셔닝에 있어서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 경기의 베스트는 사카, worst는 제주스입니다. A매치 기간 이후 연속으로 다득점 승리를 하며 굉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 다시 우승 레이스에 참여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화이트의 수술은 잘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경기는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맨유를 상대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